안녕하세요. 자녀보험 때문에 머리 아프신 부모님들. 우리 애기 보험 뭐 들지? 시작합니다. 진짜 필수템! 안 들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실손의료보험 감기부터 큰 수술까지. 병원비 폭탄 맞기 전에 어서 들어야 해요. 골절 상해보험 우리 애가 집에서 조용히 있을 리가 없겠죠? 응급실 가기 전에 꼭 드세요. 치아보험 충치는 국룰이죠. 치과 들어갈 때 마음 편안해집니다. 있으면 좋은 옵션들 있어서 나쁠 건 없겠죠? 성장보장 키 안 크면 보상. 요즘 키 작으면 안 되겠죠? 시력교정 스마트폰 시대의 필수. 학업중단 지원금 아프다고 학교 못 가면 대신 용돈이 들어와요. 언제 들어야 베스트일까요? 태아 때부터 드는 게 제일 좋아요. 건강할 때 들어야 싸요. 아프고 나서 들으면 졸라 비싸요. 보험료 아끼는 꿀팁. 태아 때 가입하면 할인 얼리버드 특가. 형제자매 있으면 또 할인 다둥이 이득. 불필요한 특약은 과감히 컷하세요. 살 빼기와 같은 원리입니다. 주의하세요. 진짜 중요합니다. 과한 보장은 독. 지갑이 비명을 질러요. 저축성보다는 보장 위주로 투자는 따로해요. 보험기간은 최소 삼십 세 이상 사춘기까지는 봐줘야. 이런 분들 여기 주목. 임신하신 분들 축하드려요. 보험도 미리미리. 육아 전쟁 중이신 분들 파이팅. 보험 갈아타기 고민하시는 분들 신중하게. 티엠아이 설계사가 추천하는 특약이 너무 많다면 우리 애기 위해서라면 이런 말에 약해지지 마세요. 지갑도 생각해야죠. 마지막 조언. 필요한 것만 적당히 길게. 마치 라면 끓이는 것처럼 말이죠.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